자, 이번에는 국내 소식인데요. 역대 가장 성공적인 대회였다는 찬사를 받았지만 그거를 위해서 밤낮 없이 못 자고 못 먹고 뛰어다닌 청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사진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요. 박스를 덮고 지금 누워 있고요. 지금 보면 어둑어둑한 실내 구석, 저게 어딘지도 가늠이 안 됩니다. 저렇게 이불과 베개도 없이 자는 사람들인데, 이남희 기자, 저게 어디고 누굽니까?
바로 APEC 현장을 위해서 전국에서 경찰들이 바로 부산에 집결했었거든요.
예.
바로 당시에 근무하던 경찰관의 모습입니다.
아유.
오늘 전국 경찰 직장협의회가 이런 사진들을 공개했는데요.
네.
보면은 뭐 일반 복도 바닥이나 저기는 어떤 대형 영화관을 빌려서 스크린 앞에서 이렇게 경찰들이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에요. 쉬고 있는 모습인데 아예 모포 등이 없어서 조금 전에 보면 저렇게 보면은 주변에 있는 분한테 폐지 줍는 분들한테 아예 상자까지 빌려가지고 저렇게 누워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네. 아유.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번에 숙소가 너무 많잖, 숙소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가까운 곳이 아니라 경주보다 좀 떨어져 있는 곳들의 숙소도 구하다 보니까 갔다 올 시간이 없어서 대기 시간이 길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 저렇게 쪽잠을 청하고 이런 사진들이 지금 공개돼가지고 지금 온라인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아무리 그렇다 한들 이 우리 경찰들이, 최성희 평론가, 네. 지금 박스를 이불 삼아서 쪽잠 자는 모습, 이걸 시민들이 어떻게 볼까 싶어요.
저는 저게 처음에는 광화문역이나 어디 뭐 서울역에 있는 노숙 사진인 줄 알았어요.
아유.
근데 경찰 제복에 있길래 깜짝 놀랐는데 사실 국민들이 보면 저게 우리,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주소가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저, 어, 지, 물론 이제 APEC 정상회담이 크긴 하지만 우리 부산에서 APEC 벌써 십오 년 전에 치른 적도 있고요.
예.
지이십 정상회의는 서울에서 치른 적도 있습니다. 이런 유사한 시뮬레이션들이 많았는데 왜 우리 젊은 청년 경찰들이 저런 대우와 저런 환경 속에서 일을 해야 되는지 매우 지금 공분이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경찰 직장협의회에서도 상부에다 굉장히 항의를 하는 상황인데, 이게 항의를 넘어서 이건 근본적으로 앞으로 이런 국제행사가 있을 때 숙소가 부족하거나 밥 먹기 어려우면 이렇게라도 해줘야 하는가라는 굉장히 근원적인 질문을 남긴 것 같아서 매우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음. 예. 아유. 근데 이게 그러면 그러니까 경찰이 직접 공개를 한 거죠, 이 사진들을.
맞습니다. 전국 경찰 직장협의회에서 아예 이 사진들 스무 장 정도를 공개하면서 사진전을 연 거예요.
사진전까지.
사진전까지 연 거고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아예 국회 앞에서 사진 전시를 이어가겠다라면서 어떤 재발 방지 대책까지 호소를 한 상황입니다.
어.
지금 사진들, 여기는 지금 미군동 경찰청 앞이에요.
네.
이렇게 저희가 지금 보여드렸던 그 사진들이 하나씩 전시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폐박스가 침대냐 이렇게 써 있네요.
어, 폐박스가 침대냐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좀 분노의 사진전을 지금 경찰들이 직접 열 정도로 열악했다는 건데, 아니 근데 밥은 그러면 혹시 좀 제대로 먹었어요?
아, 네, 밥 부분도 조금 문제가 있었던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예.
어, 경찰관들이 주로 이제 주차장 화단이라든가 혹은 야외 무대 장비에 이제 걸터 앉아서 끼니를 해결하는 그런 사진, 그런 모습들도 보여줬었는데요. 이제 직장인들이 자주 활용을 하는 그 익명 게시판에 도시락을 받지 못해서 사비로 밥을 사 먹거나 혹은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 참, 찬밥을 먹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올라왔습니다.
예.
또 어떤 인터뷰에서는 화장실도 준비가 안 된 곳이 있었고 식사의 내용 역시도 이게 만 원짜리인지 그렇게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부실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서 어, 적어도 당시에 어, 다소 좀 준비되지 못한 부분들, 미숙한 그런 점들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저는 사실은 주변에 자제분은 경찰이어가지고 이번에 APEC 대응하느라 내려가서 걱정이 된다, 며칠째 집에 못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모님 계셨어요.
어, 그래요?
그래서 밥은 제때 먹었대요 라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오늘.
음.
그랬더니 아, 숙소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점심을 오후 여섯 시에 먹었다고 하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또 여러 가지 현장이 좀 어려웠던 걸로 또 그 직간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워낙 열악하다 보니까 저렇게 지금 경찰청 앞에서 시위까지 벌어지는 겁니다. 아까 쪽잠을 자는 모습도 연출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사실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근데 저런 대접을 받으면 당연히 속상할 법합니다. 이번 사태 일파만파 커지면서요. 조금 전에 경찰청 앞에서는 경찰청장 나와라 고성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사천팔백 원짜리입니다. 이게 현장 경찰관한테 지급한 밥이 이겁니다. 이 따위가 만 원짜리입니까? 특히 이런 밥을 줄 수 있습니까? 이 앞에 사람 보입니까? 예? 세상에 이게 침대입니까? 이불입니까? 종이 박스를 듣고 자는 경찰관이 어디 있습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경찰청장님.
근데 사실 뭐 경찰 입장에서 이런 행사 하루 이틀 준비하는 것도 사실 아닐 텐데 이런 기본적인 준비가 왜 안 되는 건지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근데 경찰청으로는 뭐라고 해명해요?
뭐 경찰청에서는 대규모 리조트 단지를 운영하다 보니 그렇고, 그다음에 경찰 병력도 만 구천 명이나 왔고, 그다음에 해외 정상들 위주로 숙소를 배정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었다고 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우리는 지이십을 벌써 한번 한 차례 한 게 있고 APEC도 벌써 했어요.
음.
당시 시뮬레이션과 다 그때 했던 기록들이 있을 텐데 준비가 안 됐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늘 김민석 총리도 분노를 한 거예요. 뭐라 했냐면은 아니 분명히 경찰청장한테 내가 보고받기로는 아무 문제 없이 모든 준비가 잘 돼 있다고 했는데 이게 뭐냐.
네.
내가 사후 책임을 묻겠다라고까지 오늘 얘기했던 걸로 봐서 직장 내 경찰 저런 협의회에서도 문제제기도 문제제기지만 이게 아무래도 정부 차원에서의 아마 감찰 이런 부분도 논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근데 어쨌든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다시 이런 일이 반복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행사를 준비하는 사람들 역시 주요 일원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